농심 신라면배 본선 십 국에서 신진서 구단이 이야마 유타 구단을 이기고, 아, 지난 이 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서 중국의 셰어라오 구단에게 이긴 거에 이어서 이 연승을 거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이제부터죠. 이제 중국의 대표 선수 네 명이 남았습니다. 요번에 이제 육 연승을 해야지 우리나라가 우승이 되는 건데, 사실 이런 경우는 거의 처음이에요. 뭐 예전에 이창호 구단이 오 연승으로 우승을 하고 신진서 구단도 한번 오 연승을 거두고 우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 중국 기사 다섯 명을 다 이기고 우승해야 되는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번에 아, 이창호 구단 오 연승이나 신진서 구단 오 연승 중에는 일본 기사들이 보통 두 명씩은 섞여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일본이 한, 한 명이고 중국 선수 다섯 명, 한 팀을 다 이겨야지 우리나라가 우승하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한 명은 이겼고 이제 내일부터, 어, 자오천이, 커제, 뭐 딩하오, 구짜오 이런 중국의 내노라는 강자들을 줄줄이 다 이겨야지 우리나라가 우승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게 신진서 구단의 어깨에 달려 있는 건데 이제 믿어야죠. 자, 뉴스, 이제 한 게임 뉴스를 통해서 먼저 보실 건데, 상하이 대첩의 시작! 그러면서 신진서 일본 상대로 사십일 연승. 제가 신진서 구단이 입단 후에 일본 기사한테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이거는 사실 저희 이 동네바둑 채널에서 제가 특종으로 먼저 했던 건데, 이제는 뭐 다 알려져 갖고 너나 할 것 없이 제목으로 많이 씁니다. 제가 오히려 이걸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본 기사한테 신진서 구단이 이기는 건 너무나 당연한, 너무나 당연해서, 아, 뉴스가 아닌 게 된 거죠. 이제 뭐 사람이 개를 물면 개가 사람을 물면 뭐 이런 거랑 같은 겁니다. 신진서 구단이 이야마 유타 구단한테 지는 일은 없을 거다라고 단언했고, 아마 여러분들 모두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실제로도 완승을 거뒀습니다. 그냥 가볍게 이겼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그런데 사실 내일부터는 그렇게 가벼운 상대들은 아니에요. 물론 역대 전적을 보면 뭐 나머지 중국의 기사들한테 신진서 구단이 거의 다 앞서고 있는 거는 사실인데, 그래도 쉽지는 않습니다. 아, 신진서 구단이 이제 기자회견에서 이 말을 했다고 해요. 마지막 주자이기 때문에 부담감은 어쩔 수 없다 하고 생각한다. 최대한 부담감을 내려놓고 한 판 한 판 제바둑을 두어서 마지막까지 가보도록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나중에 한 명씩 이기다 보면 중국도 부담을 느낄 것이다. 그렇게 부담을 느끼다 보면, 음, 내, 우리가 우승할 확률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이야마 유타 구단하고의 바둑은 여기 승률표에서 보시면 여기까지는 그냥 접전이었는데 여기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쭉 크게 승률이 올라가서 끝나버렸죠. 여기까지는 엎치락뒤치락 했습니다. 약간 불리했던 적도 있지만 여기 뭐 오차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했던 거였고, 예, 완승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번에 진짜 동료들의 극심한 부진, 박정환 구단, 변상일 구단 모두 다 일 승도 못한 거는 좀 충격이었어요.
자, 신, 이제 대표 횟수가 여섯 번, 신진서 구단이 십이 승 이 패인데 처음 두 번 대표했을 때 한 번도 못 이기고 이 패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의 대회에서 지금, 음, 이기고 있는 그런 건데, 지금 상대 전적으로만 보면 셰어라오한테 팔 대 이, 이야마 유타한테 요번에 이기면서 삼 대 영, 자오천이한테는 육 승 일 패고요. 딩하오한테 육 승 삼 패. 아, 이것도 최근에 연승 중이고요. 커제한테는 십일 승 십일 패로 나오는데 우리나라에서 뭐 하나 기록을 빠뜨린 게 있어요. 중국에서는 커제가 신진서한테 십일 승 십이 패로 밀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중국 갑조리그 중에 뭐 하나를 우리나라에서 빠뜨린 것 같아요. 예, 중국에서는 이제 중국 대회니까 정확하게 계산하고 있고, 구찌아오 구단한테도 구 승 육 패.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 중국 기사들한테 전원다, 모든 기사들한테 전원 다 앞서고 있고, 중국의 기사들은 자오천이는 이번에 처음 대표가 된 거고, 딩하오도 처음 대표가 된 거. 그 다음에 커제와 구찌아오는 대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선 전적은 커제는 이 승 사 패. 그러니까 두 번을 우승 결정한 고 이 승, 두 장으로 나와서 한 판씩밖에 안 졌어요. 그러니까 커제는 이 대회에 많이 나왔습니다만 아홉 번 나왔는데 여섯, 이 승 사 패란 얘기는 세 번은 커제가 등장하지도 않고 동료들이 우승을 결정 지어줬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요번에 걸 빼면 두 번이 그랬다는 거네요. 그리고 나머지 여, 어, 여섯 번은 다 최저 한 판만 남은 거예요. 그거를 이긴 거죠. 예, 그래서 그 두 번 이기고 네 번은 졌고. 그래서 커제는 여태까지 농심 신라면배에서 두 판을 둔 적이 없습니다. 아, 구찌아오 구단은 네 번 나와서 오 승 이 패인데 작년에 좀, 어, 많이 이겼었습니다. 삼 연승을 했었죠. 자, 이제 우승 결정을 지었던 기사는 커제밖에 없고요. 최근, 예, 올해 전적을 보면은 셰어라오는 오 승 사 패. 이게 뭐 끝났으니까 상관없고, 이야마 유타 육 승 오 패. 끝났으니까 상관없고, 자오천이는 무지하게, 예, 성적이 좋다가 최근에 갑자기 여기 뭐 있죠? 어, 중국 때 현재 중국 랭킹은 칠 위로 작년 말부터 상승세를 쭉 타다가 올해도 사 연승으로 출발을 했는데 갑작스러운 난조를 보면서 지금 육 연패 중입니다. 그래서 자오천이까지는 사실 내일 좀 상대적으로 쉽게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 사 승 육 패가 사 연승 후에 육 연패예요. 그리고 어, 여기 딩하오, 커제, 구짜오가 제 기억으로는 지금 중국 랭킹 일, 이, 삼 위 요렇게 알고 있는데 일 위, 이 위, 삼 위인가? 누가 이 위, 삼 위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 최근에 육 승 오 패, 사 승 이 패, 오 승 삼 패. 이게 압도적으로 좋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진서보다는 올해 지금 십오 승 일 패인가? 뭐 그 정도로 승률이 어마어마해요. 예.
상하이 대첩은 이창호 구단이 이천오 년 제육 회 농심 신라면배에서 최초 달성했다. 그래서 마지막 주자로 나서서 이 차전 최종국부터 러시아 이기고, 아, 이듬해 상하이로 옮겨서 장쉬, 왕레이, 왕밍환, 왕시를 이긴 거죠. 여기서, 아, 장쉬하고 왕밍환은 일본 대표, 어, 여기 러시아 왕레이, 왕시는 중국 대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신진서 구단이 이천이십일 년 제이십이 회 농심 신라면배에서 끝내기 오 연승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기 탕웨이싱 구단을 이긴 데 있어 그 다음에 이야마 유타, 양딩신, 이치리키료, 커제를 이겼죠. 이렇게 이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신진서 구단이 최근에는 거의 뭐 무적 행진이에요. 그래서 사실 요번에 육 연승 이게 가능하냐 그러지만, 사실 신진서 구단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 세계대회에서 외국인 기사들을 상대로, 어, 이십팔 연승인가 한 적도 있고, 중국 기사들만을 상대로 이십사 연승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때보다는 지금 오히려 위력이 좀 덜한 건데, 그런 걸 생각하면은 육 연승 아무것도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다른 점은 그거는 대회 간격이 좀 이렇게 좀 떨어져 있어요. 근데 요번에는 매일 둬야 되고 상대방은 기다렸다 한 판씩만 두는 거가 있어서, 이게 이런 매일 이 중요한 시합을 두는 건요, 세계대회 우승하는 것보다 조금 힘들어요. 세계대회는 같이 두어 나가는 건데, 이건 저쪽은 딱 힘을 비축하고 있는데, 신진서 구단은 매일 두면서 신체적, 두뇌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만땅으로 두는 거를 이제 오늘부터 오 일간 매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굉장히 극심하게 필요합니다. 설사 이기더라도, 어, 끝나고 나면은 완전히 이제 케이오죠, 케이오. 그 정도로, 어, 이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이거 신진서 구단 실력 생각하면 당연히 하는 거 아닌가? 뭐 확률 한 그래도 반반은 되는 거 아니에요? 신진서 구단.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이제 기적을 기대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번엔 그것보다 더 힘든 육 연승을 기-, 해야 되는 건데, 아, 이건 좀 힘들죠. 솔직히. 솔직히 어렵습니다. 중국은 이제 구짜오, 커제, 딩하오가 이렇게 나오, 자오천인데, 자오천이가 먼저 나오는 걸로 확정됐고, 구짜오, 커제, 딩하오는 누구 순서로 나올지는 예측할 수 없죠. 뭐 이야마 유타한테는 뭐 이기는 건 당연했다라고 얘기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진서 구단이 한 판 한 판 이기다 보면 중국도 부담감을 느낄 거고, 그러다 보면 우승할 확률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말했다. 이게 이제 맞는 말입니다.
자, 요런 건데, 예, 궁금하신 거 중국 반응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중국 선수가 둔 게 아니니까 중국 반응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중국 반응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부터 줄줄이 중국 선수들이 나올 거라서 중국 반응이 좀 있습니다. 일단 예후바둑, 뭐 농심배에서 어, 이제 신진서 구단이 중, 일본 팀을 주장 이야마 유타를 이겨갖고 일본, 일본은 이제 탈락. 이제 자오천이가 내일 출전해서 사 대 일로 싸우게 된다. 이제 중국 네 명하고 신진서하고 싸우는 그런 공방전이 펼쳐진다는 거고, 뭐 기사 내용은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중국의 반응, 댓글들이죠. 여기 다 모여있네요. 여기 자오천이, 딩하오, 구찌하오, 여기 위빈 감독이고, 여기 머리 색깔 이상한 얘가 얘 커제입니다. 커제가 최근에 염색했어요, 머리. 근데 여기에 커제. 그러니까 중국 대표들과 중국 국가대표팀 감독 이렇게 와 있고, 셰어라오는 여기는 지금 당장은 안 보이네요. 아, 자, 여기 이 사람은 이렇게 써요. 신진서가 당연히 최소한, 최소한, 이게 최소한 이 연승은 더 할 거다. 아, 이 승을 할 거다. 최소한 이 승을 할 거다. 당연히 최소한 이 승을 할 거다. 그러니까 한 번 이겼으니까 내일 자오천이까지는 그냥 이길 거고, 그 다음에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 커제가 아주 잘할 거로 기대된다. 이 사람은 또 커제 팬인가 봐요. 그리고 음, 이런 기록. 요번에 다 이기면은 십육 연승이 되거든요. 이창호 구단의 농심배, 아, 본선의 최고 기-, 연승 기록이 십사 연승입니다. 농-, 이창호 구단은 십사 연승이고요. 근데 이창호 구단은 초반에는 본선에 출전하기 위한 예선전도 다 출전해서 제가 알기로는 농심 신라면배에서 이창호 구단이 기록한 예선전까지 포함한 연승 기록은 삼십 연승인가로 알고 있어요. 예선전과 본선. 그러다 나중에는 이창호 구단은 맨날 이기는데 예선전 왜 자꾸 출전시켜서 남들 떨어뜨리냐 그래서 예선을 면제시켜줬죠. 근데 하여간 예선전과 본선과 하자면 예선전 십육 연승과 본선 십사 연승에서 삼십 연승인 거로 알고 있는데 본선만 따지면 이창호 구단은 십사 연승이었어요. 그래서 요번에 사 연승에서 야, 신진서 구단이 십육 연승, 그리고 주장으로 육 연승, 요번에 말하는 거죠. 주장으로서 맨 끝에 혼자 나와서 육 연승을 한다는 기록. 그리고 혼자 남아서 나머지 팀을 전멸시키는, 셧아웃시키는 거. 이런 삼 대 대기록이 신진서의 눈앞에 있다. 아하, 이 사람은 가능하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음, 확실히 그런 기적을 좀 그런 걸 고려할 때가 됐다는 거고, 자오천이가 왜 웃고 있냐? 그거 어떻게 지금 웃으면서 나올 수가 있냐? 근데 자오천이가 어디 웃고 있냐? 아, 자오천이 여기 웃고 있군요. 자오천이가 왜 웃고 있냐 그런 거고. 신진서는, 어, 아마 실력적으로 일 대 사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자오천이 혼자로도 충분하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자오천이가 왜 먼저 나온 거야? 아니, 커제가 먼저 나왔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신진서는 내일 완승을 거둘 거다. 그래서 기세를 탈 거다. 그러니까 기세, 신진서의 기세를 꺾기 위해서는 자오천이가 최근 기세가 이제 안 좋으니까, 육 연패 중이니까 좀 그래도 커제가 최근에 사실 좀 컨디션이 좋습니다. 중국 랭킹도 다시 랭킹도 좀 올라가고 성적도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중국 갑조리그 본선 엠브이피는 제가 알기로 커제가 받은 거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커제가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커제를 먼저 내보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것도 있습니다. 커제가 실력을 발휘할 거야. 근데 필수적으로 커제가 나와야 된다. 아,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있네요. 커제가 커제 말고 큰 활을, 칼을 휘둘러 갖고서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커제만이 대장군이다. 아, 이게 커제 팬들이 아직도 많이 있네요. 어쨌든 커제 구단이 어, 세계대회 여덟 번이나 우승한 중국에서의 영웅이고, 구리 구단하고 동률로 여덟 번씩이지만 커제 구단 아직 젊으니까 아홉 번째 기록을 노릴 수 있고, 구리 구단은 이제 더 이상 못하니까 커제 구단한테 기대하는 중국 바둑 팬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화바둑 같이 보시겠습니다. 농심배에서 일본은 끝났다. 일본 팀은 쭉 이제 다 탈락했다. 자오천이가 내일 한국의 주장 신진서와 대결한다 하고서 이제 기사가 쭉 나왔는데요. 뭐 봐도 여기에 기사는 짧습니다. 댓글이 역시 그건데, 자오천이 뒤에는 역시 또 여러 명이 있다. 뒤에 배경이 든든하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좁은 길에서의, 좁은 길에서 싸운 거죠. 뒤에만 있는 거지 사실 사 대 이라고 그러자면은 네 명이랑 다면기를 두는 게 아니잖아요. 한 명씩 한 명씩 나가서 싸우는 거니까 좁은 골목에서 한 명이 나가서 지면 그 다음 사람 나가서 또 지고 이렇게 싸우는 거니까 좁은 골목 길에서 싸울 때는 용맹성이, 어, 용감한 사람이 승리를 한다. 반드시 그 허재 신진서를 이겨서, 이건 뭐 죽이라는 표현은 진짜 죽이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거고, 그래서 자기의 실력을 발휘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신진서는 일월 달에 엘지배도 우승하고 변상일을 상대로 십오 연승의 성적을 냈고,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부지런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 중국 기사들도 이게 신진서처럼 계속해서 부지런하게 활동하는 거를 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신진, 자오천이야, 신진서한테 반드시 이겨주기를 기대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 이 사람은 음, 그러면서 뭐라고 썼냐면 오십 수까지 두 자릿수 승률, 뭐 십몇 퍼센트든 이십몇 퍼센트든 그렇게까지만 해주면 괜-, 충분히 다 했다 라고 말한 거는 이거는 그, 그렇게 하면 역 종반이 신진서 구단이 굉장히 세요. 자오천이가 굉장히 초반이 센 기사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인터뷰에서 자오천이는 공부량이 많아서 초반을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신진서 구단이 자오천이한테 육 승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만 초반에 완전히 불리해졌다가 종반전 끝내기에서 뒤집었던 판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초반이 자오천이의 강점이고 신진서는 종반이 강점이기 때문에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초반을 조심하면 승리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이런, 이거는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너무 완승을 신진서 구단이 해버리면 피곤하지 않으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 야구로 비교하면 상대 선동열이 나왔어. 그럼 공을 많이 던지게 하는 거죠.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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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해서 공을 많이 던지게 하고 체력을 떨어뜨려야 그 뒤에 나오는 타자들이 좀 안타 칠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것처럼 초반 계속해서 물고 늘어져서 신진서를 최대한 피곤하게 만드는 것까지만 하면은 충분하다. 자오천이 자기 몫을 다 한 거다. 실력적으로 안 되니까. 이런 그런 뜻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진서의 실력으로 봤을 때, 아, 혼자서 사 대, 사연승 다해서 혼자서 다 이기는 거. 이게 이제 당구 용어 같은 건데, 한 번에 이제 포켓볼에서 탁 쳐갖고 짜다닥 넣는 거, 그거. 한 번 쳐서 다 청소해버리는 거. 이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했더니 너는 허풍쟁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아, 여러분들 아이들아 힘내라 이렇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상대방이 한 번에 다 끝낸다. 예, 이렇게 하고, 어, 큰 힘을 갖고 있는 커제. 이거 이제 허풍쟁이니까는 커제한테 이 사람은 조금 안 좋은 감정 있는 거고, 자오천이는 마마, 엄마, <laughs> 엄마의 뭐 이런 글도 이렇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리다는 거죠. 자오천이가 구구년생이라서. 근데 뭐 신진서 구단보다는 몇 달 생일이 빠른데, 뭐 중국에서는 아직도 자오천이가 약간 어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국 반응. 그러니까 중국 반응 전체를 보면 한 육 대 사 정도로 신진서가 다 이길 것 같다라는 반응이 중국 반응에서 오히려 더 많아요. 우리는 기적을 바란다고 하고 있는데 중국의 댓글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아, 신진서가 다 이길 것 같아 이런 반응이 많다는 얘기는 거꾸로 어, 신진서 나와 이제 큰일 났어, 우리 애들 줄줄이 다 초상집이야 하고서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창호하고 신진서 구단을 냉정하게 비교하기는 좀 힘든데 이 농심배만 갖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요 앞에 두 번, 여기 두 번 이십이 회와 이십삼 회를 신진서 구단이 우승을 시킨 거죠.
그리고 여기를 시킨 거고, 아, 이십사 회까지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세 번을 신진서 구단이 우승을 시킨 거고, 지금 요번에는 이십오 회니까. 근데 이창호 구단은요, 일 회부터 오 회, 육 회까지 여섯 번을 신, 이창호 구단이 혼자 다 우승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뭐 두 번, 한 번, 뭐 두 번, 두 번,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우승, 승리하다가 이천오 년이 오 연승이었던 거예요. 그리고서 이천칠 년에는 아, 이창호 구단이 요다 구단한테 져서 우리가 우승을 못했고, 이천칠 년에는 다시 우승을 했습니다만, 이창호 구단이 이때도, 어, 사-, 콩지에하고 구리, 그때 중국의 콩지에하고 구리가 진짜 잘 나갈 때인데, 이천칠 년이면 이제 이창호 구단이 서른을 훨씬 넘었을 때인데 콩지에 구리를 상대로 이기고 우승을 했고요. 그 다음엔 또 중국한테 요때는 이창호 구단이 마지막 주자가 아니었고 박영훈 구단이 마지막 주자였는데, 중국에서 창하오가 혼자 나와갖고 마지막 대표로 창하오가 사 연승을 해갖고 중국이 우승을 가져갔어요. 우리나라는 목진석, 이창호, 박영훈이 순서대로 졌고, 일본은 다카오 신지가 그때 껴서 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천구 회, 제구 회 때 창하오도 엄청난, 아, 활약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십 회 때, 요때는 이창호 구단이 안 뒀어요. 안 두고 앞에 이세돌 구단이 창하오와 구리를 이기고 우승을 시켜줬고, 사실은 제가 제일 힘들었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창호 구단이 제육 회 때 상하이 오 연승보다 제십일 회 때, 십일 회 때 이천십 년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만 서른다섯 살이 되는 해, 지금의 우리나라 프로기사로 따지면 강동윤 구단이나 김지석 구단이 팔십구 년생이니까 고기사들의 나이일 때 이창호 구단이 마지막 주자로 나와서 중국의 세 명, 류싱, 구리, 창하오를 상대로 삼 연승을 거두고 한국한테 또 우승을 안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요 앞에 연승만 하다가 지구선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에도 우리나라에 우승을 두 번이나 안겨줬어요. 그래서 이창호 구단의 농심배의 전설은 진짜 어마어마했는데, 그런 전, 기적적인 전설, 어, 성적을 지금 신진서 구단이 다시 한번 내고 있는 겁니다. 뭐 누가 더 훌륭하다 이런 게 아니라 둘 다 훌륭한 기록이고, 요번에 신진서 구단이 어쨌든 육 연승으로 우리나라에 우승을 안긴다면 앞에 이창호 구단이, 어, 굉장히 훌륭한 일을 했지만 또 못했던 혼자 중국팀 다섯 명을 다 이기고 거기에 덤으로 일본 주장까지 이기는 그런 대단한 일을 하는 거니까, 아, 아무리 이제 이창호 구단 전승은 전성기가 아니었고 신진서 구단 지금 전성기라고 하더라도 훌륭한 건 훌륭한 거죠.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의 요번 대활약, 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크게 기대하고 계시죠? 신진서 구단도 너무 건방지게 말하면은 좀 부정탈까봐 말을 안 하고 있을 뿐이지, 내가 반드시 이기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